자, 이 카페에서 사용 유용한 도구 첫 번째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건데, 어, 이런 거를 이렇게 열 때 이게 잘 안 열립니다. 손도 미끌미끌하고, 예, 이게 잘 안 열리죠. 그리고 이렇게 열고 요, 요게 닫는 거죠. 이렇게 열고, 음, 연 상태에서, 음, 예, 한쪽 방향으로, 여는 방향으로, 음, 잡고, 아, 예. 엄청 유용합니다. 이거 오천 원, 오천육백 원? 한 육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요거 꼭 하나 준비해 두십시오. 이거 엄청 유용합니다. 어, 끝. 두 번째 필요한 거, 요 충전지입니다. 요게 에이에이에이 사이즈하고 제일 작은 거죠. 그리고 에이에이 사이즈, 예, 이렇게 하면, 예, 충전이 됩니다. 예, 요게, 어, 생각보다 엄청 유용합니다. 특히 저희는 뭐죠? 그, 음, 잠시만요. 어, 이런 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예, 충전지가 늘 필요하죠. 거품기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저녁에 저는 이걸 벽에다가 이렇게, 예, 벽에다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어, 충전을 해놓고 가고 아침에 나와서 이 충, 충전지를 교환을 하죠. 그럼 하루 잘 씁니다. 한 이틀, 이삼 일까지 씁니다. 예. 요게 한번 충전한, 요게, 어, 비싸죠. 두 개에 요렇게 세트에 오천 원, 육천 원 하니까 가격은 비싸죠. 근데 충전을 천 번 정도 한답니다. 예. 결국에는 이게 싸죠. 예. 소니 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요게 한 오, 육천 원. 요것도 요렇게 오, 육천 원. 예. 그리고 안 잡히네. 어, 요 작은 것도 아마 한 오, 육천 원 두 개. 예. 그 다음에 요 용량도 팔백짜리가 있고 구백짜리가 있고, 요 작은 게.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이천오백짜리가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 용량을 잘 보고 사시면 됩니다. 예, 인터넷에서 요건 이천사백짜리. 그렇죠? 예. 이렇게 표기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팔백짜리. 예. 팔백사십? 음, 요즘 구백짜리도 나오고 그런다니까, 음, 검색을 해보셔갖고 한번, 예, 충전해 보십시오.